와 부엉이. 어느 숲속에 아주 사이가 나쁜 독수리와 부엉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욕심이 많은 독수리야! 너는 어디를 그렇게 쏘다니냐? 부엉이가 먼저 독수리에게 싸움을 걸었습니다. 뭐라고? 이 눈만 뻐끔한 부엉이야. 독수리도 지치지 않고 대꾸를 했습니다. 둘은 만날 때마다 다투었습니다. 이걸 보다 못한 매가 끼어들었습니다. 제발 싸우지 좀 마시오. 당신들 둘이 싸움을 하는 바람에 온 숲속이 날마다 소란스럽소. 그때서야 독수리와 부엉이는 숲속에 있는 모든 동물들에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이제부터 우리 싸움을 그만두자. 좋아. 사실 싸우는 일은 괴로운 일이야. 부엉이와 독수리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똑같이 상냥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앞으로는 서로 싸우지 말도록 하자. 아, 이제 마음이 편하구나. 사실 나는 너와 싸울 때마다 내 새끼를 네가 잡아먹어버리면 어떻게 하나 걱정을 했어. 그래서 더 심하게 싸웠는지도 몰라. 부엉이는 마음이 놓이자 솔직히 자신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그래? 네 새끼는 어떻게 생겼니? 아무리 배, 내가 배가 고파도 네 새끼는 잡아먹지 않을게. 그게 정말이니? 그럼 정말이고 말고. 이제 우리 둘은 화해를 했지 않니?
솔직히 말해도
그래, 좋아. 내 새끼는 말이야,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스럽고 귀여워.
솔직히 안 했게 말해서?
아주 예쁘지? 암, 그만큼 예쁜 새끼는 없을 거야. 그렇게 부엉이는 자기 새끼 자랑을 했습니다. 어느 날 독수리는 배가 고파 사냥을 나갔습니다. 바위 틈을 살피다 보니 아주 못생긴 새끼 새들이 입을 벌리고 어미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엉이 아니야?
독수리는 바위 잎에 앉아 새끼 새들을 들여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부엉이다.
저렇게 못생긴 새끼들이 부엉이 새끼들은 아닐 거야. 부엉이 새끼들은 매우 예쁘다고 했는데 저 새끼들 좀 봐. 눈도 제대로 못 뜨고 털은 아무렇게나 마구 돋아나 있잖아. 이렇게 생각한 독수리는 그 새끼 새들을 모두 잡아먹고 말았습니다.
거짓말해서 그래, 맞지?
먹이를 구하러 갔다 온 부엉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누가 우리 귀여운 새끼들을 모두 잡아먹었네. 내 이놈 붙잡기만 하면. 부엉이는 구슬프게 울면서 가슴을 탕탕 내리쳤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새끼들 누가 잡아먹었나? 아, 이럴 수가. 그날부터 부엉이는 밤잠도 자지 않고 새끼들이 돌아오기만을 오늘날까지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